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이게 뭐 사양별로 조금씩 다르다고 하네요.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그죠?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추세인가 보네요.
네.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비상등을 되게 작게. 얘는 보통 차량 가격이 한 얼마 정도예요? 풀업하면 만 구천오백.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카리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차량은 바로 새로 나온 신차, 바로 신형 소나타입니다. 어, 신형 쏘나타 같은 경우는 출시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죠. 그래서 좀 더 많은 관심들을 가질 텐데요. 한번 저와 함께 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상당히 꽤 넓고요. 제가 볼 때는 골프백이 하나, 두 개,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다만 근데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트렁크의 열리는 연결고리 부분이 상당히 짐을 넣었을 때 짐의 공간을 좀 줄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가 없습니다. 상위 트림에도 없다고 하네요. 아, 그런 부분들이 조금 원가 절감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외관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트렁크 쪽이 rear 스포일러 효과를 줄 수 있게끔 이렇게 돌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어, rear tail lamp가 어, 이렇게 트렁크 lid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은 상당한 어, 진보를 한 기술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공기 역학적으로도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뒤에는 이런 또 현대 자동차만의 음, 새로운 어, 아이덴티티가 또 만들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뒷부분 rear 부분을 보면 상당히 스포츠 세단 같은 느낌을 줍니다. 소나타도 이제 좀 더 연령대를 낮춰서 음, 패밀리 세단에서 약간 좀 젊은 세대들을 주요 공략층으로 하면서 네, 세, 어, 스포츠 세단의 형태를 주었고요. 요 실내도 보면 그런 음, 장점들이 잘 묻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하나, 아, 정말 좀 뛰어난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렇게 손을 넣으면 문이 열리고요. 네, 물론 키를 소지하였을 때요. 그리고 저기 네모나게 보이는 부분 있죠? 저 부분을 누르면 문이 또 잠깁니다. 네, 이런 현대의 기술은 운전자와 동승자의 편의를 정말 대폭 향상시켰다. 아, 그런 느낌을 주고요. 아, 여기 부분 보시면 이게 바로 flag 타입 사이드 미러입니다. 아, flag 타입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어, 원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인데도 불구하고 현대차에서 이렇게 적용을 했다라는 거 상당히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램프 쪽을 보시면 여기 헤드램프는 총 세 가지 타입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현재 전시된 부분은 아마 중간 정도 되는, 어, 타입인 것 같고요. 이 전면 캐스팅 그릴을 봐도 상당히 멋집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 보시면 이 부분이, 어, 크롬이 아니고요. 음, 크롬을 가장한, 어, daylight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daylight 부분 한번 켜서 보여드릴게요. 네, 어, 상당히 멋집니다. 어, 이게 아마 밤에 보면 좀 더 효과가 나타날 텐데요. 이 부분이 바로, 어, daylight를 요 윗선까지 빼서, 어, 상당한 존재감을 나타내게끔, 어, 표현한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요번 신형 쏘나타 같은 경우는, 어, 세대를 거치면서 점점 뭐 디자인적인 부분이, 어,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상당히, 어, 패밀리 세단에서 스포츠 세단으로의 변화를, 어, 꾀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캐스팅 그릴도 직관적으로 이렇게 쭉쭉 뻗어 있고요. 그리고, 어, 이쪽 옆면으로 가서 다시 한번 좀 보시면, 어, 이 라인, 떨어지는 라인들 자체가 상당히, 어, 멋집니다. 그리고 뒤에 이 리어 램프도 보시면 상당히, 어, 뭔가, 어, 이 차가 빨리 달릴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어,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요번 새로 나온 신형 쏘나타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와서 보시면 상당히, 어, 이렇게 문 여는 부분도 깔끔하고요. 첫, 어, 보스 스피커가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 조작감도 상당합니다. 그리고 요 계기판 같은 경우는 상위 모델은 아니어서 아마 이제 바늘, 어, 형태의 계기판이고요. 상위 모델은 이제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four spoke 타입, 상당히 깔끔하고요. 어, 그리고 디스플레이어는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어를 갖고 있고, 이 부분은, 어, 좀 낮게 형성을 해서 상당히 좀 날렵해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전자식 버튼 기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공조장치 쪽을 보면 상당히 심플합니다. 네, 조금 이게 심플하다 못해 조금 원가 절감을 한 느낌을 좀 받고요. 여기에 이제 무선 충전하는 곳인데, 이제 무선 충전의 요새 이제 좀 단점 중에 하나가 충전을 하다 보면 열이 발생을 해서 여기 이제 열을 뺄 수 있는, 공기를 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콘솔 박스는 그냥 뭐 팰리세이드 봤던 것보다 많이 좀 작지만 그냥 중형 소나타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런 가죽 같은 경우는 소나타는 이제 나파 가죽은 없다고 합니다. 네, 인조 가죽하고 이제 이렇게 가죽 형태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수납 공간은 뭐 비슷한 크기입니다. 뭐 아주 수납 공간이 많이 잘 되어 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좀 많은 변화가 있는 부분은, 네, 여기 부분 보시면, 아, 원래 여기 부분에 저기 이제 선글라스를 넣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요번 신형 소나타에서는 없어졌습니다. 이제 하이패스 기능 이런 부분들이 이쪽으로 오면서, 어, 여기에 이제 하이패스 카드가 들어가게 됩니다. 보통은 룸미러 쪽에 하이패스 카드를 넣는 곳이 있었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블랙박스가 최초로 탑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하이패스가 이쪽 뒷면으로 이동을 하게, 하게 되었다라는 거, 이게 좀 많은 변화고요. 네, 이렇게 또, 어, 이런 부분들 디테일하게 잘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통은 팰리세이드에서는 이제 저걸 열었을 때 바로 불이 켜졌는데 이거는 따로 불을 켜야 하고요. 그리고 이런 이제 버튼들, 네, 공조 장치들은 상당히 심플하게, 어, 그냥 깔끔한 느낌입니다. 아주, 어, 모양이 좀 통일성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스포크 형태고요. 이런 부분들, 그리고 paddle shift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Paddle shift는 아무래도 이제 전자식 버튼 기어 때문에 좀 이렇게 양쪽에, 어, 이거를 탑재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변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디스플레이어는 뭐 지금 켜져 있지는 않은데, 어, 들리는 말로는 뭐 핸드폰과 같은 정도의 수준의 디스플레이어가, 어, 조작감이 있다라고, 어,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스포크 형태에서 이 현대 마크는 점점 좀 더 커지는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현대가 좀 더 본인들의 존재감을 알리기 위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고요. 어, 내려서 한번 뒷자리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이동하기 전에 블랙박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에 블랙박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블랙박스 회사들은 상당한 타격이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뒷자리로 한번 들어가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뒷자리 역시 생각했던 대로 넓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물병 넣을 수 있는 곳, 뭐 이런 것들도 상당히 잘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먹은 제 키를 감안했을 때, 어, 두 개나 들어갈 정도면 상당히 넓은 공간입니다. 뭐 지금 현재 그 그랜저와 크기를 비교했을 때도, 어, 별반 차이가 없을 정도로 크기가 상당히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어, 요런 가죽 재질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착좌감 역시 상당히 부드러워서 뭐 장거리를 운행한다 하더라도 어, 뒷자리 동승자 또한 상당히 편안하게 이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상당히 뒷자리도, 어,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어, 신형 소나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뒷자리 또 보시면 이렇게 또 에어컨 조절할 수 있는 공조장치도 같이, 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내려서, 어, 마지막으로 비상등 켜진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상등을 틀은 모습은 역시 팰리세이드와 같이 요새 현대의 디자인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작게, 어, 깜빡이는 형태의, 어, 비상등 형태고요. 앞모습 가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앞모습은, 어, 그래도 상당히 앞모습은 또 좀 비상등 자체가 좀 존재감 있게 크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날렵한 모습이고요. 이번 신형 소나타 역시 상당히 현대에서 많은 신경을 썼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정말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중형 세단인 신형 소나타 리뷰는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마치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 퀴즈 하나 내고 끝날까 합니다. 이 신형 소나타의 트렁크 부분 쪽을 보시면요. 소나타의 트렁크는 어떻게 열까요? 네, 지금 보이지가 않는데, 자, 뭐 정답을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 현대 마크의 그 N자 윗부분에 보시면 살짝 쿵, 네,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 신형 소나타 리뷰 dodo tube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